할렐루야. 네, 이제 좌우 앞에 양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볼 텐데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고 인사해 볼까요? 아멘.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분위기를 풀기 위해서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어떻게 인사를 할 거냐면요. 여호와 이레 하시면서 툭 치세요. <laughs> 그러면서 하나님이 예비하셨대 라고 한번 인사해 볼게요. 시작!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예비하셨대. <laughs> 아멘. 네, 제가 어린이부 담당 교역자로서 이 자리에 섰을 때 과연 어떤 주제로 이 시간 여러분들과 나눌까 함께 고민하다가 현재 어린이부가 고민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묵상하며 준비하였습니다. 저희 어린이부의 최대 관심사는 뭘까요? 바로 꿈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태초부터 나를 태어나실 때까지 계획하셨대 라는 말씀을 듣고 나서 보니 나의 미래가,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나의 미래가 너무 궁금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부흥회 때마다 저희 연례 행사가 있거든요. 기도를 각자 하고 마지막 시간대 반별로 모여서 서로 중보 기도를 합니다. 그 시간대에 제가 앞에 서서 전도사님께 기도를 받고 싶은 친구들은 앞에 나와서 한 줄로 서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아이들이 비전 헌금과 함께 이렇게 한 줄로 쭉 이렇게 서거든요. 그리고 기도 제목을 얘기를 합니다. 기도 제목이 뭐야? 혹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를 위해서 무슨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을 너무 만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약간의 믿음이 없어서 호기심이 있어서 또 물어봅니다. 왜 만나고 싶어? <laughs> 만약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면 뭐라고 물어볼래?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친구들의 대답이 뭐냐면요. 하나님, 제 꿈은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고 합니다. 자, 성도님들은 어떤 꿈을 어린 시절에 꾸셨었나요? 혹은 지금도 꿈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떠신가요?
가지고 있어요 라고. 저기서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시간에 저의 꿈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때 저의 꿈은 연극이나 무대를 감독하고 연출하는 것이 제 꿈이었었어요. 근데 이 꿈을 꾸게 된 이유가 있었어요. 그건 제가 청소년 시절에 고요한 목사님께서 담당하고 계셨을 때 제자반을 통해서 교회 여러 가지 예배들을, 프로그램들을 짜고 예배를 준비하는 게 너무나도 재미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꾼 꿈은 바로 무대 연출이라는 꿈이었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이끄심은 뭐였냐면요, 제가 생각했었던 예술대학이 아니라 바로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연출할 수 있는 사역자의 길인 신학대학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제 마음이 어땠냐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laughs> 이렇게 재미없는 곳에서 이렇게 끼 많고 이렇게 이쁜 저를 이렇게 <laughs> 그럴 수가 있는가 그러면서 당치도 않는 연극부에 막 들어가고 막 그랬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 마음이 너무나 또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데 등록금을 내고 학사 경고까지 받았었어요. 학사 경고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면 F를 다다다다다다 받아야 돼요. 0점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거의. 근데 웬만하면 교수님도 사람인지라 웬만하면 F를 줄까요, 안 줄까요? 주지 않아요. D- 이 정도로 간신히 붙게 합니다. 그러면 2점대 이렇게 나오거든요. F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학교를 아예 안 나가야 돼요. 그래서 학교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제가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붙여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제가 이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꿈을 한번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 꿈을 한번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목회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 가운데 붙여주신 이유가 내가 목회자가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해서 저는 계속해서 열심히 그 꿈을 쫓았습니다. 그래서 대학원까지 바로 입학을 하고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그 꿈과 다르게 또 어떤 일을 겪게 됐냐면 그런 사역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일을 겪게 되었고 목회의 길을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멈추시게 하셨어요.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저의 꿈을 이루시기 위하여 교회가 아닌 세상 밖으로 저를 꺼내주셨고 제가 세상에 나와서 직장을 다니면서 이전에 꿈꿨던 사역의 길이 교회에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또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는 무관한 삶을 살며 성도님들께서 열심히 사시는 것처럼 삶을 치열하게 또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제가 어디에 있죠?
어디에 있죠, 여러분? 교회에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죠. 교회를 떠나 무관하게 사는 것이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꿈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제게 이제는 도망가지 못하게 목회자를 만나서 또 요렇게럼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결론적으로 저의 꿈과 하나님의 꿈은 지극히 달랐고 확실하게 다르다는 것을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이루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 마음을 함께 조금 나누는 시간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제가 깨닫게 된 내용을 함께 나눌 때에 성도님들도 도저히 알 수 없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꿈을 조금씩 발견해 나가고 그리고 알아가고 그렇게 하나님의 꿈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꿈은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 그 은혜를 주십니다. 자, 오늘 말씀 스가랴는 환상을 통해서 또 천사의 대화를 통해서 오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2절 말씀에 보면 천사가 스가랴에게 물어보죠. 환상을 꿨는데 너가 꾼 꿈은 뭐니? 라고 물어봤더니 스가랴가 3절에 대해서 막 구구절절하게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스가랴가 그 설명이 끝나자마자 천사에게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환상을 알지 못합니다. 이게 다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물어보자 어이가 없었던 천사는 5절 말씀에 아니, 너가 꾼 환상인데 나에게 그 의미를 물어보는 거야? 너 진짜 몰라? 라고 물어보자 스가랴는 바로 대답을 하죠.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서 천사의 설명이 쭉 이어지는데 11절과 12절 말씀에 보면 또 천사는 이 환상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내 금 기름 흘리는 두 금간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는 무엇인가요? 하고 다시 한 번 더 묻고 있습니다. 자, 천사와의 대화를 통해 스가랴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좀 알 수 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꿈에 대해서 스가랴는 너무나도 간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내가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그 하나님의 뜻이 알 수 있을 때까지 천사에게 계속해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제 꾼 꿈이 기억이 나시나요? 어떠신가요?
괜찮습니다. 저는 태몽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런 이유는 그 꿈에 대해 큰 의미를 우리가 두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뜻을 간절히 찾고 있지 않기도 한 거죠. 하나님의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 스가랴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게 찾아온 천사를 향해서 계속해서 묻고 두드리고 알 때까지 찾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자에게는 내가 더 다가갈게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귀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찾는 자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을 찾고 계십니까? 아멘. 여러분께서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있습니까? 아멘. 네, 계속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묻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은 바로 그렇게 나아가는 자들, 너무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간절히 찾는 자를 향하여 자신의 꿈을 보여주시고 그 꿈에 대해서 분명하게 명확하게 상상을 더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신 환상은 성전 재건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 성전 재건을 누구를 통해 일을 하시냐면 스룹바벨을 시작으로 이 성전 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점은 그가 감당해내야 할 사역이 아니고 이 성전 재건이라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일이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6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기서 힘은 군사력을 의미합니다. 현실에서 과거의 나의 노력을 기반으로 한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죠. 자, 다음으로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말이죠. 나의 권위입니다. 개인의 담력을 통해서 얻어진 능력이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성경을 읽어보면 나의 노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나의 권위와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다시 재건된 이 성전을 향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룹바벨의 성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역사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비전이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삶 속에서 여러분들은 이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사실 결혼 생각이 없었습니다. 정말 파격적이죠. 근데 근래에는 없었던 게 아니라 원래 없었습니다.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결혼 생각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항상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목사님의 제자반 훈련 때조차 전 비혼입니다 이렇게 <laughs> 목사님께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증인은 사실 박준혁 전도사가 증인이에요. 그러나 지금 사역을 하러 와서 제 뜻과 다르게 저는 어떻게 됐죠? 행복하게, 정말 행복하게 결혼을 했습니다. <laughs> 저는 심지어 목회자를 만나게 될, 그렇게 목회자를 저의 배우자로 선택하게 될 것이라고는 단 1%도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자, 제게 그래서 왜 왕신경 전도사님을 만나셨어요? 왜 왕신경 전도사님 뭐가 좋아서 그렇게 결혼하셨어요? 라고 물어보시면 사실 할 말이 없어요. <laughs> 할 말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이 아니고서는 이 자리에 제가 사역을 하게 될 줄도 몰랐고, 사실은 교단이 달랐던 왕신경 전도사가 이 자리 가운데 다시 와서 저를 만나게 되는 것조차 사실은 확률적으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의 개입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나의 치밀한 계획, 그리고 내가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꿈꿨던 것처럼 난 이럴 거야 라고 다짐을 했을지라도 그걸 이루시고 이끄시는 분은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개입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일하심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은 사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때에, 특정한 사람에게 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시편 139편 7절에서부터 10절 말씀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실리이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피할 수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극한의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떠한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그리고 그 누구도 찾을 수 없는 절망 속에 있을지라도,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지라도, 어떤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9절 말씀을 특별히 보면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라고 나옵니다. 자, 이 표현은 뭐냐면요, 동이 틀 때 태양광선이 순식간에 쭉 뻗어나가서 바다 끝까지 닿는 모습을 묘사한 거예요. 빛의 속도로 내가 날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와 나와 함께하고 계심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것이에요. 극적으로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그 따뜻한 손으로 나를 붙드시는 그 권능과 축복의 보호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영원히요. 이 임재 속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 임재 속에 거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마음껏 상상하며 그 품에 거하시고, 그리고 그 영에, 그 능력에, 그 개입에 거하시기를 충분히 충만하게 거하시기를 또 기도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꿈은 이 땅 가운데 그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자, 말씀 2절을 보면 제가 읽을게요. 그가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위에는 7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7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왼쪽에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렵죠? 자, 그런데 제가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사진을 보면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등잔대는 오늘날 교회를 의미합니다. 두 감람나무로부터 기름이 채워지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 두 감람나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스룹바벨과 여호와를 지칭하고 곧 그것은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스룹바벨은 다윗 왕조로부터 나올 메시아 곧 왕임을, 그리고 여호수아는 영원한 속죄를 이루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해서 두 의미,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 두 감람나무로부터 기름 채우심을 받는 등잔대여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성전이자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면 등잔대는 계속해서 감람나무로부터 기름을 채우심을 계속 받고 있어요. 사람의 관리나 그 어떤 필요에 따라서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 등잔대는 감람나무로부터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영원히 공급받을 수 있고, 이러한 기름으로 가운데 보시는 등잔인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교회는 세상을 밝히는 빛이며 세상을 밝히는 등잔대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밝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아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성도 여러분, 한번 질문이 있습니다. 교회가 빛을 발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과 마태복음 말씀을 제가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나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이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았을 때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하여 내는 빛은 우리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타내는 빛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영이 임했을 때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빛을 내는 것이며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과 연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분과 연합하여 움직일 때 우리 역시 그분 때문에 세상의 빛이 되는 것이죠.
말씀 속에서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빛, 그 참 빛이 세상에 나타나셔서 그 빛은 온 세상에 비춰질 것이다. 우리는 생명이신 그 빛을 어둠 가운데 끊임없이 비추고 생명을 살리는 빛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스가랴가 받았던 성전의 환상은 성전이 파괴되고 성전이 무너져서 영적으로 피폐해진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가운데 있는 그들 가운데 생명의 빛을 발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회복되어서 살아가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보여줄까요? 네네. 이 사진은 어린이부가 전도를 나가고 있는 사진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예수의 마음으로 이 땅 가운데 어린이부는 전도하고 또 교회에 봉사도 하고 그 교회에 섬기시는 분들의 섬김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길에 힘쓰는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교회를 밝히고 삶도 밝히기 위해 용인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선교지에서의 선교사님들과 지속적으로 교통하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전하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빛을 보여주며 마치 거울처럼 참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행동을 온전히 생명을 살리는 빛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꿈을 주시는 이유이시고 하나님이 정말로 바라고 원하는 또한 하나님이 일하시는 섭리입니다. 귀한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의 꿈을 소망하여서 간절히, 간절히 찾으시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세상 가운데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매여서 현재를 사는 우리들에게 미래를 주고 소망을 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에서 현재의 환난에 눈물을 흘리며 절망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실 줄 압니다. 현재의 고통 속에서 전혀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나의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만 같을 때, 하나님이 내게 찾아와 주시지 않는 것만 같을 때, 오늘 본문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 미래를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찾으시면서 말씀에 새기셨으면, 마음에 새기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그 갈 길이 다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미래의 축복과 소망에 대해 강조하시고 그것을 상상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 미래는 너무나도 아름답다고, 널 향한 미래는 내가 계획하고 있고 너와 함께하고 있어서 너무나도 아름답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미래의 아름답고 감격스러운 장면들을 그릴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입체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다가오시는 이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이유, 오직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보시길 원하십니다. 우리들은 과거에 매일 필요도 없고 현재에 묶일 필요도 없고 오직 우리에게 미래를 주시는 그분을 믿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 소망이 내 것이 될 때 오늘날 하나님의 일하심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진실하게 살아가려고 할 때 정말 우리 가운데 진실하게 진실하셔서 우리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실 줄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 부르시길.